돈 버는 건 어렵고 힘든데 돈 나가는 건 정말 한순간 같죠. 그럴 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차라리 이 돈이면 외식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지만 요즘 외식도 예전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국밥 한 그릇에 기본 만 원, 배달 음식은 배달비까지 더하면 치킨 한 마리 이, 삼만 원이 참 우습죠. 그러다 보면 이렇게 해도 부담, 저렇게 해도 부담이어서 결국 식비를 어떻게 줄여야 할지 막막한 기분만 남게 됩니다. 사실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요즘 마트에서 장을 보다 보면 깜짝 놀랄 때가 많죠. 필요한 것만 몇 가지 담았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영수증을 보면 내가 왜 이렇게 많이 샀지? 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별로 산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오만 원, 십만 원이 금방 넘어가니 말이에요. 모두 공감하실 겁니다. 어떤 상품이 진짜 가성비가 좋은 상품인지, 또 어떤 선택이 우리 식비를 확 줄여줄지 기준을 알고 나면 선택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저는 식자재를 판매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지만 그 전에 한 가정의 끼니를 책임지는 주부이기도 하거든요. 매번 마트에 가서 장을 보며 가격을 따지고 가성비 좋은 재료를 고르려고 애를 써도 계산대 앞에 설 때면 왜 이렇게 비싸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일을 하면서도 거래처에 집에 필요한 식재료를 발주할 때도 이런 생각이 들곤 해요. 이 좋은 상품을 소비자들도 이 가격에 살 수 있으면 좋아하실까? 저 역시 주부로서 어떻게 하면 필요한 재료를 더 저렴하고 더 합리적으로 살 수 있을까 늘 고민합니다. 그래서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우리의 일상 속에 너무 당연하게 자리 잡은 생각들, 혹시 고정관념이었던 건 아닐까요? 예를 들어 좋은 품질은 비싸야만 한다, 저렴하면 품질이 떨어질 것 같다 라는 믿음 때문에 정작 더 좋은 방법이 있어도 시도해보지 않았던 건 아닌지요.
보인다.
어쩌면 우리가 지금 너무 비싸게 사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아니면 필요 이상의 비용을 지불해왔던 건 아닐까요? 만약 이 말에 공감하신다면 저와 함께 이 고민의 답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제가 요즘 깨달은 건 좋은 품질이 반드시 비싸야 하는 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방법만 안다면 부담 없이 좋은 재료를 합리적인 가격에 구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우리 자주 이용하는 쿠팡에서 한우 양지 국거리를 검색 한번 해보세요. 백 그램당 가격이 천차만별이란 걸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중 다음 영상에는 이런 선택의 기준과 실질적인 팁들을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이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 공감되셨을 겁니다. 식비 부담을 줄이면서도 품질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 저도 여러분들과 같은 고민을 하고 있기에 더 깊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함께 더 좋은 답을 찾아가 봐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좀 더 행복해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